일주일 동안 또잘 지냈나요? 아동부 친구들, 예, 목사님도 잘 지내고 있고요. 또 교회에서 계속 온라인 예배가 길어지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건강히 잘 지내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보길 원합니다. 오늘 찬양으로 예배 시작할게요. 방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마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늘이라 하시리라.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하면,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afraid. Do not be discouraged. For the Lord your God will be with you wherever you go. Joshua chapter one verse nine. 아동부 친구들은 오랫동안 기다리던 약속이 취소된 적이 있나요? 부모님이나 친구하고의 약속은 언제든지 취소가 될수 있어요. 그것은 아동부 친구들이 싫어서가 아니라 그 상황하고 또. 그 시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취소하고 싶지 않지만 그렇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경에서 하나님은 한 번도 약속을 깨뜨리신 적이 없어요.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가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시작돼요. 여호수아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사람들을 요단강 앞으로 모이게 했어요. 이미 3일 전부터 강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수와는 먼저 하나님의 괴, 언약괴가 갈 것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뒤를 따라가라 말했어요. 40년 전에 모세에게 알려주신 대로 만들어진 이 특별한 상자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성막이라는 곳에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 말씀해 주셨고 이 언약괴가 성막 안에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보여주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언약괴는 아주 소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언약괴를 어떻게 다려야 하는지 하나님은 그것 또한 자세히 알려 주셨어요. 성소 안에서도 가장 깊숙이 있는 지성소라는 곳에 이 언약궤가 있었는데 언약궤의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못하게 했던 이유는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사람들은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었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그 약속을 지키셨는지 사람들에게 알려 주었어요. 기억나게 했어요. 왜 이런 이야기를 지금 했느냐 하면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는 커다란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로 요단강을 건너야 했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라는 믿음을 갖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언약궤를 메고 사람들 앞에서 건너게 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여호수아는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보세요. 그리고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대하고 놀라운 일들을 보여 주실 거예요. 사람들은 바라보고 있었어요. 유단강이 흐르는 물 가운데로 하나님의 궤 언약궤를 맨 사람들이 먼저 걸어갔어요. 무섭게 흐르던 물들은 조용해졌고, 사람들은 언약궤 뒤를 따라서 요단강 가운데로 걸어서 들어갔어요. 그리고 요단강을 다 건넌 후에 하나님이 해주신 놀라운 그런 일들을 기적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언약궤가 이제 마지막으로 건너게 되자. 강, 요단강은 닫히게 되죠. 모두가 강을 건넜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던 거예요. The Faithful Hall of Fame, Joshua. This is Joshua. joshua was the leader of the israelites oh. who god would use to take his people into the promised land yeah let's do it joshua readied his people to cross the jordan river which was the only thing dividing the israelites from the land that god had promised to them all right we're right here okay they camped beside the river for three days, waiting, just as the Lord had commanded them. At this time of year, the Jordan River was flooded and flowing with so much water that it was impossible to cross on foot. And then the Lord said, look over, look. Yeah, come on. God told Joshua to tell the people that the priests would carry the Ark of the Covenant. And lead the people through the water. He told the priest to step into the rushing waters. Huh? And when they would do this, the waters would stop flowing. Uh, all right. And as soon as the priests did this, the water of the Jordan River did stop flowing. Yay. And the priest stood with the Ark of the Covenant on dry ground as the Israelites crossed to the other side. God told Joshua to send 12 men from the 12 tribes of Israel Again. to take 12 stones from the place that the priests were standing. When all this had been finished as God commanded, Joshua called the priests from the Jordan. we Come on. As their feet left the Jordan River, the waters came back into place just as they had been. Wow. Yeah. They brought their stones to their camp and set them as a memorial so future generations might remember the story of how God brought his people through the Jordan River on dry ground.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을 때, 12개의 돌로 기둥을 만들었어요. 사람들이 나중에 이 돌들이 뭐예요? 라고 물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이 요단강을 건넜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증표, 증거였어요. 이렇게 사람끼리 약속은 언제든지 취소가 될수 있지만, 하나님은 오래전에 하셨던 약속도 잊지 않고 이루어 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하는 기도와 예배 역시 하나님은 하나도 빼놓지 않고 들으시고 기억하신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오늘 아동부 친구들과 함께 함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한 번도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었고 오늘 우리 아동부 친구들에게도 그 약속은 계속 이어진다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대를 낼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기도가 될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이 땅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또 좋은 씨앗으로 그 하나님께 예배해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말씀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 더해 주시고 우리 아동부 친구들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이 하루하루 점점 더 크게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수아 세 번째 시간이었어요. 여호수아는 드디어 요단강을 건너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이 약속해 주신 그 땅을 정복해 나가기 시작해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아, 사람은 약속을 지키지 못하지만, 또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을 지켜 주시니까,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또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 약속한 것들은 꼭 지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에게 주시는 그런 여러 가지 선물들이 있을 테니까 그 약속 믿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읽고 배우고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다음 주에 또 봐요. 잘 지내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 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 악에서 구하서서 나라와 고, 고는 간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